이건 크리스마스 때 받은 선물입니다. 그림 그리기 키트예요. 캔버스에는 이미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 그림은 숫자가 적혀진 여러 가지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그래서 그 숫자에 해당하는 색깔을 칠해주시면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. 이 그림을 완성하는 데까지는 한 3, 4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고 싶거나 그림을 그리고 싶을 때 이걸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예전에 엄청 큰 그림으로 한번 해봤었어요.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. 완성!
어제 친구가 졸업을 해가지고 꽃다발을 만들어주려고 왔어요. 그래서 같이 와서 원하는 색상의 꽃다발을 만들어주려고요. 천천히 구경하세요. 그래서 원하시는 꽃으로 <laughs> 만들기 바랍니다. 저기 안에도 있네.
어, 맞아.
너무 이쁘다. <laughs> 여기 너무 신기한 꽃이 많다.
건데 애기들이에요. 유치원생들이어가지고 5명 친구들 똑같은 걸로 5명 친구 조그맣게
너무 이쁘다. 짠! 친구의 졸업 꽃다발이 완성됐습니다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어때, 하은아?
행복해.
행복해?
너무 행복해.
얼마나 행복해?
아, 거의 일주일 동안 계속 웃고 있을 것 같아.
그래. 그 웃음 잘 간직해.
바로 마트 가는 거면 상관없어. 근데 마트 안 가고.
그럼 바로 어디 가는 거야?
지금
<laughs> 봐도 웃기지 않냐 이거? <laughs> 양쪽에 하나씩. <laughs> 절대 조심해야겠다.
야, 미안. 너무 너무 더럽지.
응.
아니.
<laughs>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이런 배려.
야, 안 된다.
아주 좋아요.
더 괜찮아지네.
응. 이뻐, 충분히 담겨. 좀 이따 이 열차를 타고 글램핑장까지 이동을 해야 돼요. 어? <laughs> 안녕! 오늘 룩 소개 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캠핑은 아메카지죠.
그렇죠. 캠핑은 아메카지룩.
야, 이렇게 좋아.
오, 이뻐 이뻐. 자, 탑승하시죠.
이거 귀엽다.
님의 드레스 코드는 뭔가요?
아, 저는 평소에 아메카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메카지 룩이 없어서 청바지를 대신했습니다.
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야, 역시
갑시다. 출발!
우리 절친노트야 얘들.
도착. 숙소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
안 덮어지는 거야?
자, 열어봐. 따라라따따.
와, 너무 좋다.
와! 와, 엄청 따뜻해! 와! 야!
야, 미러를 가져와야 근데 뭘 어떻게 몰랐었어 내가. 나 너무 좋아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우리가 뭐지? 대중 오빠 데리고 가자고 고기 잘 굽는다면서 내가 필요 없다 그랬거든.
아씨, 아직 아니네. 야, 근데 이제 너무 세다, 씨.
어떡해?
익기 전에 타버리네. 아.
오, 야,
최선을 다해서 그네를 날려버리는 지원. <laughs> 야, 즐거워하는 거야, 괴로워하는 거야?
야, 이거.
내 삶은 회전목마처럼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간다. 눈물에 녹이 슬어 힘겨워도 멈추면 끝이 날까 두려워. 한참 달려온 듯해도 제자리 걸음일까. 매일 헛도는 쳇바퀴는 아닐까. 나 이제 돌아갈래 yeah. 정든 네 품으로 손에 쥔 것 없이 되돌아가도 날 반겨줄 곳 그대로 돌아갈래 yeah. 함께 별을 내며 꿈을 약속했던 빛나던 계절 그때 그 시절. 세상은 끝이 없는 가시밭길 때로는 도망칠.
싶지만 비겁한 변명하고 싶진 않아. 온몸이 상처투성이라도 나는 누군가, 여기는 도대체 어딘가. 누가 나에게 대답해 줄 순 없나. 나 이제 돌아갈래 yeah. 정든 네 품으로 손에 쥔 것 없이 되돌아가도 날 반겨줄 곳 그대로 돌아갈래 yeah. 함께 별을 내며 꿈을 약속했던 빛나던 계절 그때 그 시절.
오. 아, 근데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작게 치는 거.
어.
근데 진짜 무서워. 야, 이렇게 까만 거 처음이야.
아, 아,
야, 떨어지지 마, 충격 빨리.
어, 무서워. 그냥 가봐.
그냥 가봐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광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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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영,
아니 근데 뭐 이 시간에 설마 벌써 껐겠어?
거룩한 밤.
우와, 대박.
저게 뭐야? 매 아니야? 진짜 큰데? 사람만 해. 와.
매면은 참 보기 힘든 거 같네. 그냥 근데 이 향기는 꽃 향기 아니야?
그런 것 같아.
응, 아까부터 은은하게 나는 게.
오. 금방 후루룩 먹겠구만.
우리 하나하나 음미하면서 먹자.
아, 이거 소고기야?
괜찮아.
어, 소고기니까 진짜 금방금방 익어.